안녕하십니까, 난초호야입니다. 오늘은 시월 십일일 금요일입니다. 금요일날 열 분을 준비하였습니다. 일 번부터 열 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바로 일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일 번 뿌리 약간 탄화현상이 있는데 뿌리도 괜찮고 벌브도 괜찮습니다. 호피반입니다. 뭐 칠억 칠억 뭐 난초 자세히 알아보고. 자, 호피반. 자, 일 번 일 번은 호피반입니다. 여섯 촉이고요. 여섯 촉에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. 얘는 칠지도, 우리나라 칠지도에서 산채된 난초랍니다. 자, 자, 호피무늬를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. 호피무늬가 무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진층에 무늬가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. 전체적으로 변도 다 이런 식으로 다 오가져 있습니다. 변이. 자, 이런 식으로 오가져 있는 난초입니다. 자, 자, 옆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옆에서도 무늬가 노란 무늬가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. 일 번 호피반 여섯 촉의 금액은 사십만 원입니다. 이 번 뿌리, 이 번 뿌리 약간 탄화에서 있는 뿌리는 괜찮고요. 뿌리도 많고요. 자, 탱글탱글하고요. 자, 이거는 뭐 낙동단엽이랍니다. 낙동단엽. 자, 이 번. 이 번은 단엽입니다. 낙동단엽이랍니다. 낙동단엽. 낙동단엽이고요. 촉수는 다섯 촉입니다. 다섯 촉이고요. 크기는 팔 센티미터, 넓이는 일 점 사입니다. 자, 나사는 자, 빠글빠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. 야, 요번에 두 촉 이리 받았는 거는데, 이런, 이런 거는, 자, 대도 나가도 되겠습니다. 잘 키워갖고, 나사는 빠글빠글 들어가 있고요. 변도 이런 식으로 둥근 변에, 자, 단엽치고는 참 좋습니다. 자, 자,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것만 좀 잘 키우면 난초는 참 좋습니다. 자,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옆에서. 야, 단엽 치고 엄청 좋네요. 이 번 낙동 단엽 다섯 촉에 금액은 사십오만 원입니다. 삼 번 뿌리, 삼 번 뿌리 약간 탄에서는 뿌리는 게 않고요. 자, 항중투, 입변 항중투입니다. 이거는 자, 색깔이 자, 그, 어, 할매쪽 뭐 이리 가도 색깔이 안 변합니다. 항중투입니다. 자, 신화도 일어나고 있고요. 자, 항중투입니다. 삼 번, 삼 번은 입변 항중투입니다. 항중투이고요. 한쪽에 일 신화 있고요. 크기는 십사 센티미터에 넓이는 일 점 일입니다. 자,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항색입니다. 이거는 항이 이런 식으로 계속 간답니다. 항색이. 자, 항색입니다. 개나리 색깔이 항색에, 자, 색이고요. 신화도 이런 식으로 딱 나고 있네요. 자, 완전 강엽의 후육질의 난초입니다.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옆에서도 중투치고는 완전히 특이급, 특이급. 자, 삼 번 입변 항중투, 입변 항중투 한쪽에 일신화의 금액은 이십만 원입니다. 사 번 뿌리, 사 번 뿌리 깨끗하고요. 자, 삼 반입니다. 삼 반. 단엽성의 삼 반입니다. 삼 반 호축으로도 쫙 들어가 있습니다. 난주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사 번, 사 번은 삼 반 단엽입니다. 삼 반 단엽. 단엽을 해도 단엽 밴이라 할 거예요. 단엽 밴으로 할게요. 어, 두 촉에, 두 촉입니다. 크기는 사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. 자, 이런 거는 다 삼 반 단엽을 하는데, 자, 이런 식으로 삼 반에 이런 식으로 가쪽으로 싹 밀려 있고요. 자, 이쪽에도 삼 반에 이런 식으로 밀, 약간 밀려 있고요. 자, 여기 보시면 이 가쪽으로 삼 반이 쫙 밀려 있습니다. 자, 자, 이런 식으로 선반에 쫙 밀려갖고 있는 난초입니다. 가쪽으로. 자, 이런 식으로 선반에 싹 밀려 있, 있지요. 자, 밑에서 보세요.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난초 이거 참 잘 키우시면 난초 호식으로 지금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저는 그 뭘로 빠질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사 번 삼 반 단엽, 단엽변 두 촉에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. 오 번 뿌리, 자, 오 번 뿌리 약간 탄에서는 새 뿌리도 나고 뿌리는 괜찮습니다. 자, 얘는 뭐 지금은 봤을 때는 약간 혼대 중투로 간답니다. 자, 호가 잘 들었습니다. 난초는 좋아 보이네요. 오 번, 오 번은 삼 반 호입니다. 삼 반 호이고요. 두 촉이고요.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, 넓이는 영 점 구입니다. 자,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여기도 호가 쫙 들어가고요. 노란 호가 이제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. 변도 좋고, 자, 자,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. 여기도 노랗게 잘 들어가 있고요. 전체적으로 노랗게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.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엄마 촉이고 전진 촉이고 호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옆에서도 밴도 이거 보시면 밴도 좋습니다. 밴이. 자, 오 번 삼 반 호 두 촉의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. 육 번 뿌리, 육 번 뿌리. 자, 괜찮고요. 자마 한 개 잘 붙어 있고요. 이 자마는 떼야 될 거거든요. 밑, 밑에서 완전히 달렸네요. 자, 끝처리도 잘 되어 있고요. 자, 서반입니다. 입변의 서반입니다. 육 번, 육 번은 서반입니다. 입변 서반이고요. 한 촉에, 한 촉이고요. 크기는 칠 센티미터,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. 자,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무늬가, 자, 진청의 짝변에, 자, 이런 식으로 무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얘는 제가 봤을 때 잘 키우신 분이 가져가시면 서반 치고는 엄청 좋은 서반입니다. 한 촉짜리가 돼서 그렇지 배는 까랑까랑하고요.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
자, 구육질입니다. 자, 어, 옆에서도 한번 보여드리면, 자, 치마에 딱 온가 붙어갖고 둥근 배는 약간 둥근 배는 나오는 난초입니다. 자, 육 번 서, 입변 서반 한촉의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. 칠 번 뿌리, 칠 번 뿌리 약간 탄에서 뿌리는 게 않고요. 자, 벌브에서 두 개를 받았네요. 무등사피입니다. 무등사피. 칠 번, 칠 번은 무등사피입니다. 무등사피고요. 두 촉이고요. 크기는 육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. 야, 무등사피는 하여튼간에 사피 무늬는 진청에 잘 들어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이런 식으로 무늬가 딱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. 야, 약간 점이 찍혔네요. 아, 이거는 제가 안 팔리면 제가 키워갖고 좋게 빼, 빼겠습니다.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옆에서도. 자, 전진인데 사피 무늬는 잘 들어있습니다. 사피 무늬, 무등사피. 자, 좀, 참, 다 칠 번 무등사피 셋, 아, 두 촉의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. 산채 두 폭입니다. 두 폭이 두 개 다 삼 반이고요. 입변 삼 반입니다. 여기도 삼 반이 잘 들어가 있고 두 폭입니다. 두 폭이. 자, 두 폭이. 자, 입변입니다. 팔 번. 팔 번은 산채 삼 반입니다. 두 폭이고요. 두 폭이 같은 종자입니다. 두 폭이고요. 크기는 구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그냥 육 센티미터로 작아서 육 센티미터로 전 재기만 쟀습니다. 넓이는 안 쟀습니다. 자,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변이 이런 식으로 딱 오가져 갖고 이런 식으로 삼 반이 잘 들었습니다. 여기도 삼 반이 이런 식으로 오가져 갖고 삼 반이 잘 들어가 있고요. 자, 변이 엄청 진청에 좋은 변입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여, 여도 요 변이 딱 오가져 갖고, 자, 이런 식으로 삼 반이 잘 들어가 있지요. 자, 여기도 삼 반이 들어가 있고요. 자, 변이 딱 오가져 있습니다. 자, 어, 잘 오가져 있고요. 자, 팔 번 산채 삼 반 두 포기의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. 구 번 뿌리, 뿌리 세 가닥에 생강근 붙어 있고요. 이거는 오리지널 백불뜨기 변에 둥근 변에 삼 반입니다. 좋네요, 삼 반.
구 번, 구 번은 산채 항산반입니다. 산채 항산반이고 한 촉이고 크기는 사 센티미터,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. 자, 배불뚝이 배네, 자, 산반입니다. 항산반입니다. 배불뚝이 배 약간 마루배로 나와갖고, 자, 이런 식으로 산반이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. 항색이고 배불뚝이 배네 또 산채입니다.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자, 옆에서도. 구 번 산채 항산반 한촉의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. 열 번 뿌리, 열 번 뿌리도 괜찮고요. 산채입니다. 산채 생강근 있고요. 자, 이건 보십시오. 금계 노코입니다. 노코 금계입니다. 금계. 자, 산채입니다. 산채. 열 번, 열 번은 산채 금계 입변입니다. 금계입니다. 한 촉이고요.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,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. 자, 엄청 진청에, 자, 청도 진청에 금계가 쫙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. 진청에 청도 엄청 좋습니다. 자, 산채입니다. 산채. 이야, 산채가 이런 식으로. 자, 여기도 쫙, 잘 들어가 있고. 자, 여기 한번 보십시오. 진청에 약간 후육질에, 자, 금계입니다. 금계 무늬가 잘 들어가 있네요. 이런 식으로 쫙 들어가 있습니다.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야, 귀한 산채 엄청 좀 귀한데, 자, 산채가 이런 식으로 나왔네요. 자, 열 번 산채 금계 입변, 입변입니다. 금계 한 촉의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. 이걸로서 일 번부터 열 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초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. 그리고 난초, 어, 난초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